돌려보면은 제 왼쪽 어깨가 들린 거 보이시나요? 반대로 돌려봐도 약간은 들립니다. 근데 왼팔이 강력하게 올라가다가 어깨가 따라붙는 현상이 생기면은 몸이 금방 들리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땅에 닿질 않습니다. 다시 숙이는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클럽은 엎어지는 것이죠. 아주 자연스럽고 아마추어들한테 아주 많이 발생하는 패턴입니다. 오른팔이 올라가면서 내 어깨도 올라온다. 페이스가 닫힙니다. 무릎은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오른쪽 엉덩이가 약간 위에 있는 거 보이시나요? 클럽 헤드를 돌리려다가 어깨 하나만 개입했을 뿐인데 막 교정을 하고 싶어도 이게 교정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네프로 황프로의 황프로입니다. 오늘은 스윙 하시다가 몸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 치고 난 이후에도 좀 심하게 들리시는 분들, 뒤뚱뒤뚱 하시는 분들이 영상 봐주시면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되실 겁니다. 먼저 공 하나 준비했는데 아무 공이나 하셔도 되고 공이 없이 깍지를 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공 잡고 제가 이 공을 우회전으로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듯이 확 돌리겠습니다. 돌려보면은 제 왼쪽 어깨가 들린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말이죠. 반대로 돌려봐도 약간은 들립니다. 근데 우리가 잘 인지를 해보면은 따라해 보십시오. 이 팔이 돌아갈 때 어깨가 들리지 않았죠? 반대로 돌려봐도 안 들리는 게 가능한데, 요게 인지를 해도 어깨가 나는 들린다 그러면은 운동량이 좀 떨어지시거나 나이가 좀 연로하신 분들이 좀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요게 어깨가 개입하지 않게 이렇게 돌려보는 운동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이십니다. 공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먼저 스윙할 때 테이크백을 시작해 보면 당연히 왼팔보다는 오른팔이 위에 있습니다. 턴을 했을 때 오른팔이 위에 있죠. 근데 스윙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채를 뒤로 보내주기 위해서 뒤가 백스윙이니까 뒤로 바, 보내는 과정 속에서 왼팔이 약간 위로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말이죠. 그때 아주 빠르게 왼팔을 올리게 된다 그러면은 제 어깨가 이렇게 개입해서 같이 들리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프로고 골프 스윙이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왼팔이 올라가더라도 제 어깨가 반응을 별로 안 하죠. 즉 숙여놓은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채를 조금 빨리 드신다거나 공을 세게 치고 싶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이 왼팔이 강력하게 올라가다가 어깨가 따라붙는 현상이 생기면은 몸이 금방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쳐야 되죠? 이 상태에서 땅에 닿질 않습니다. 그래서 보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숙이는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클럽은 엎어지는 것이죠. 백스윙을 들 때 왼쪽 어깨가 개입했다. 그러면서 엎어친다. 아주 자연스럽고 아마추어들한테 아주 많이 발생하는 패턴입니다.
드릴은 어, 공, 뭐 그냥 물체를 아무거나 잡고 하시면 됩니다. 공으로 하시면 좋고요. 클럽헤드 카바를 이렇게 잡고 핸드폰을 잡고 하셔도 괜찮으세요. 먼저 측면으로 몸을 돌린다. 이때 시선이 따라가도 괜찮습니다. 돌린 다음에 이 공을, 그리고 잡고 계신 물건을 이렇게 우회전을 시켜 보시는 거예요. 그때 제 왼쪽 어깨가 아직 개입하지 않고 있죠? 자, 일 단계로 요 왼쪽 어깨가 개입하지 않는 것이 완성이 됐다면은 그 이후에는 이 상태에서 팔을 들어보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지금도 제 어깨가 개입하지 않고 있죠. 하지만 어깨가 개입하게끔 separation이 안 된다 그러면 왼팔이 올라가는 동안에 제 몸이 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이 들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제 오른쪽 고관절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어, 접히는 부분인데요. 다리를 하나 들어봐도 그 고관절이 접히죠. 백스윙을 들었을 때 거의 대다수의 프로들, 거의 모든 프로들이 이 오른쪽 고관절이 이렇게 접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체에서 힘을 전달받기 위함이기도 하고 점프를 하면서 지면 반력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파트이기도 한데, 이 상체가 이렇게 개입하시는 분들이 이 오른쪽 고관절이 거의 펴져 계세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은 무릎도 펴지는 현상이 발생하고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다시 이거 찌그러뜨리면서 쳐야 되는데, 그렇게 칠 때 이제 파워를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스꽝스러운 스윙으로 한번 쳐볼 건데, 어, 이렇게 잘 치시는 이제 어르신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스윙 한번 보시죠. 어, 저 역시도 잘 친 것 같습니다. 이게 경기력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 큰 형태는 아닌데 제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보셨죠? 어깨가 좀 심하게 올라오는 케이스들 어르신들 중에 이제 많이 계십니다. 스윙을 하다가 이 팔로우 임팩트가 이루어지면서 우리 오른팔이 역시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오른쪽 어깨가 또 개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단계별로 말씀을 드렸을 때 오른팔이 올라가면서 내 어깨도 올라온다. 이렇게 되면 페이스가 닫힙니다. 웃기게도. 그렇게 되면 이제 공은 또 잘 나갈 수 있겠죠. 잘 닫으면서 쳐야 되니까 오른쪽 어깨가 올라온다. 이러면서 제 무릎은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그러면서 오른쪽 엉덩이가 약간 위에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고 무릎과 무릎 사이는 굉장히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피니쉬를 잡았을 때 굉장히 웃긴 피니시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클럽 헤드를 돌리려다가 어깨 하나만 개입했을 뿐인데 스노우볼이 계속 굴러가다 보니까 이런 형태의 피니시, 막 교정을 하고 싶어도 이게 교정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클럽 페이스를 돌리려다가 어깨가 또 개입해 버렸거든요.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들리는 이제 분들은 오른쪽 어깨를 낮춰둔 다음에 팔 자체를 이렇게 좌회전 시켜 보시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굉장히 효과적이십니다. 이게 볼 칠 때 이루어져야 되는 현상인데요. 오른쪽 어깨를 낮춰놓고 어깨와 관련 없이 팔을 돌려보는 것이죠. 그게 이어진다면 이런 식으로 제가 카메라 쪽을 바라보면서 피니쉬를 잡아보겠습니다. 제 몸이 분명히 들릴 텐데요. 제 클럽이 올라가는 이 패턴에 맞춰서 제 오른쪽 어깨가 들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상적으로 일어난 겁니다. 이렇게는 일어나셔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클럽이랑 상관없이 일어나고 있죠. 페이스를 닫다가 이렇게 일어나면 피니쉬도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몸도 이렇게 앞으로 나가게 되죠. 그거 아무리 머리 잡으려고 해봤자 이렇게 페이스를 닫게 되시면은 이제 몸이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제 척추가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때 백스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왼팔이 약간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일부러 올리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어, 숙여놓고 왼팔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 척추와 제 클럽 샤프트가 이렇게 이쁜 모양의 X자를 기록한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치고 난 이후에도 오른쪽 어깨가 개입하지 않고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면은 이쪽은 굉장히 일시적이긴 합니다. 좌측에서도 약간 X자가 그려진 거 보이시죠? 이거 유지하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이러면 오히려 더 바보 같으니까 X자 그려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일어나서 몸을 회복시키시는 게 훨씬 좋은 스윙입니다. 오른쪽으로 X자, 좌측으로 X자 많이 만들어 보시면서 몸과 클럽 샤프트가 이렇게 교차되게끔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샤프트가 뒤쪽으로 교차될 때 제 척추가 일어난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늘 많이 말씀드렸던 스윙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왼팔이 올라감에 있어서 왼쪽 어깨가 개입하는 현상을 말씀드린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유익하셨나요? 먼저 팔을 돌리다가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가 개입하는 현상에 의해서 몸이 일어나고 다운되고 다시 일어나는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 프로들 중에 이렇게 치는 사람들은 없죠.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보통 쳤기 때문에 이런 몸의 분리 작업은 굉장히 쉽게 일어납니다. 이 분리를 잘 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몸의 힘을 빼세요 라는 얘기를 듣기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힘을 빼야 되는지도 잘 알고 계시면 좋고, 그리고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면은 왼팔이 올라가는 작업을 제가 진짜 뒤지게 많이 해보면은 계속 돌려보면 저 역시도 왼쪽 어깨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큰 백스윙을 하면 저도 약간은 들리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제어할 수 있는 백스윙을 좀 작게 만들어 보시면은 보다 효율적으로 연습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